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가격을 한 번 더 낮췄습니다. 기존 영상에서 보셨던 그 집, 하지만 조건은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최근 발표된 6월 27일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 앞으로 대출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실입주금 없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지금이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망설이시면 이 특별한 기회 사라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동두천 신축빌라는 초역세권의 편리함은 기본이고 방 4개, 욕실 2개의 압도적인 공간에 모든 옵션까지 완벽하게 갖춘 현장입니다. 실투자금 0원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릴 절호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빠른 결정만이 정답입니다. 현재 한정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계약하시는 모든 고객님께 드리는 파격 혜택 놓치지 마세요. 두 가지 프리미엄 혜택 중 원하시는 하나를 선택하세요. 첫 번째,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해드립니다. 복잡하고 번거로운 입주 준비 저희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두 번째, 백화점 상품권 200만원을 선물로 드립니다. 새 출발에 필요한 물품을 백화점과 이마트에서 구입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구경만 하셔도 고객님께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늦은 시간 상담도 가능합니다. 밤 10시까지도 상담 가능하오니 지금 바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전화번호는 010-3911-7275입니다. 이곳은 총 11개 동 88세대의 대단지로 조성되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 지하철 1호선 보산역이 도보 5분, 보산초등학교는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해 교통과 학군 모두 완벽합니다. 세대당 1.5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으로 주차 스트레스도 전혀 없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쾌적한 전실 양옆으로 온 가족의 신발을 책임질 키 큰 신발장이 반겨줍니다. 외부 소음과 냉기를 차단하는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화려한 샹들리에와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을 극대화한 넓은 거실이 펼쳐집니다. 거실과 바로 연결된 주방은 효율적인 기역자 구조이며 넉넉한 수납 공간은 물론 아일랜드 식탁, 광파오븐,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주방 옆 발코니에는 보조 주방이 있어 냄새나는 요리도 걱정 없습니다. 거실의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수전과 파티션으로 호텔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고 안방에는 완벽하게 분리된 드레스룸과 환기창이 있는 부부 욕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거실과 방 4개 모두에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었다는 점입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들까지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자녀들 공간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드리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